안녕하세요, 유치부 친구들. 짠! 전도사님입니다. 우리 친구들 모두 잘 지냈나요? 전도사님은 저번 주에 친구 한 명을 만나고 왔는데 누구였을까요? 바로 수찬이를 만나고 왔어요. 만나서 재밌는 뽑기도 하고 간식도 받고 또 함께 사진도 찍었어요. 이렇게 전도사님이 돌아가면서 우리 친구들을 만날 건데 다음에는 누구일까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을 기다리고 있다가 전도사님한테 연락이 오면은 반갑게 맞이해주세요. 그리고 저번 주 예배 활동으로는 양을 예쁘게 꾸며보자고 했어요. 우리 친구들의 양은 어떤 모습일까요? 먼저 만나고 올게요. 다양한 모습들의 양이 완성되었네요. 그럼 이제 예배를 시작해볼까요? 함께 기도 손 모아 기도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두 손 모아 기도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집중할 수 있게 해주시고 우리 마음속에서 하나님 말씀이 잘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기도를 했으니 이제 무슨 시간? 신나는 찬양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자리에서 일어나 볼까요? 찬양할 준비가 되었다면 전도사님이랑 같이 가요. 찬양하러 출발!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감사가 싹트네 싹 내 마음의 감사가. 아주 먼 옛날 하늘에서는 당신을 향한 계획이 있었죠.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며 좋았더라고 말씀하셨네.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모두 열심히 잘 따라하고 왔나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아주 잘했겠죠? 이번에는 전도사님이 말씀을 읽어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귀를 쫑긋 열어서 오늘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잘 들어보도록 해요.
그들이 대답하였다. 우리는 주님께서 당신과 함께 계심을 똑똑히 보았습니다. 아멘.
친구들, 혹시 이게 무엇인지 알고 있나요? 바로 우물이라고 해요. 이 우물에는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맞아요. 바로 물이 들어있어요. 지금은 마트에 가도 물이 있고 우리 친구들 화장실에도 물이 있고 냉장고를 열어도 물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옛날에는 물을 구하기가 힘들었고 이런 우물을 통해서 물을 구할 수 있었어요. 우물은 땅을 파서 나오는 것이에요. 땅에서 물이 나오는 것이죠. 그런데 아무데나 판다고 해서 물이 다 나오는 것은 아니에요. 그런데 오늘 말씀의 주인공은 땅을 파기만 하면은 다 물이 나와서 우물을 만들 수 있었대요. 우와, 마법의 손이었을까요? 우리 먼저 이야기를 들어봐야겠어요. 전도사님이랑 같이 가요. 말씀 속으로 슝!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는 100살에 얻은 귀한 아들 이삭이 있었어요. 이삭은 양보심이 많았고 싸움도 좋아하지 않는 온순한 성품으로 성장해 갔어요. 이삭이 그랄에서 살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이삭의 농사를 잘 되게 해주셔서 아주 큰 부자가 되었답니다. 그곳에서 살던 사람들보다 훨씬 더 큰 부자가 되었죠. 이삭이 아주 큰 부자가 되자 그곳에서 살던 사람들은 이삭을 질투하기 시작했어요.
꼴도 보기 싫어. 우물을 흙으로 덮어버리자. <laughs> 좋은 생각이야.
사람들은 그 당시 중요한 재산이었던 이삭의 우물들을 흙으로 덮어버렸어요. 또한 아비멜렉 왕은 이삭을 불러서 말했어요.
이삭, 당신의 모든 식구들을 데리고 이제 우리 땅에서 떠나주시오.
이삭은 그렇게 다른 곳으로 쫓겨나게 되었어요.
이유 없이 이삭을 괴롭힌 그들에게 이삭은 따지거나 불평했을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았어요. 오히려 조용히 그 땅을 떠나 골짜기에 천막을 치고 살았답니다. 그곳에 도착한 이삭의 종들은 제일 먼저 우물을 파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우물에서 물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오, 물이 나오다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지만 그 땅에 살고 있던 사람들이 찾아와 억지를 부리기 시작했어요.
이삭, 우리 땅에서 판 우물이니 이 우물은 우리 것이요.
예, 알겠습니다. 그럼 이 우물을 가지세요.
이삭은 싸우지 않고 우물을 그 사람들에게 양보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삭의 종들은 또 다른 우물을 팠는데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곳에서도 물이 나왔어요. 하지만 이번에도 역시 사람들이 찾아와 억지를 부렸죠.
예, 알겠습니다.
이삭은 또다시 우물을 양보했어요. 이삭의 종들은 세 번째로 또 우물을 파기 시작했고 그 우물에서도 물이 나왔어요. 하지만 이번엔 아무도 우물을 빼앗으려고 하지 않았어요. 그곳은 그 전에 우물을 팠던 곳보다 훨씬 넓고 좋은 땅이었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이삭이 어디를 가든지 잘 될 수 있었어요. 그런데 그 주변 사람들은 이삭을 보면서 질투했어요. 사람들이 이삭을 미워하고 질투해서 우물을 뺏어도 이삭은 싸우지 않았어요. 항상 함께할 것이라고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친구들, 이 하나님의 약속은 이삭에게만 말한 것이 아니에요. 바로 우리 친구들에게도 항상 함께할 거야 하면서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니 친구들, 아이 참, 하나님 대체 어디 계시는 거야? 보이지도 않고 너무 답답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저와 함께 하시죠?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요 하면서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힘든 일이 생길 때마다 다투거나 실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또 의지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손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믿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도 예배 잘 드렸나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면서 나아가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만들기 활동이 없고 사진을 찍을 건데요. 바로 약속의 포즈를 지어주세요. 이렇게 해도 좋고 이렇게 해도 좋고 어떻게 해도 좋아요. 우리 친구들의 약속의 포즈 전도사님한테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세요. 그럼 오늘도 이제 예배를 마쳐야겠네요. 주기도문송 부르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사님은 다음 주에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